반갑습니다. 김창훈입니다. 자, 루이로페즈 강의 본격적인 강의를 하는데 앞서서 전체적인 흐름부터 파악을 해볼 거예요. E4, E5, Knight F3, Knight C6, 비숍 B5, 루이로페즈죠. 여기서 main line은 A6이지만 다른 사이드 라인도 사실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D6라든가 F5 또는 뭐 NG7 또는 G6 이런 여러한 수가 있겠지만 사이드 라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NF6예요. 베를린 디펜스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모든 사이드 라인을 다 이 강의에서 담지는 못하고 가장 중요한 라인인 베를린 디펜스를 다뤄볼 겁니다. 자, 그래서 main line A6를 하고 나면 어떻게 진행되냐면 여기서 흑이 나이트 전개, 그럼 pawn을 공격을 하죠. 그럼 제가 앞서 강의에서 얘를 어떻게 해결을 하냐면 castling을 하는 게 좋다는 이유도 설명을 했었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서 또 크게 나뉘어지는 거예요. 나이트가 얘를 먹는 게 있고 안 먹고 전개를 하는 게 있겠죠. 물론 이 전개에 있어서는 비숍 E7이 훨씬 더 많이 쓰여요. 비숍 C5가 약간은 덜 쓰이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메인 진행은 이제 비숍 전개하는 메인 진행은 비숍 E7, 그리고 또 먹는 게 있는데요. 먹는 것은 루이로페즈 오픈 바리에이션 이렇게 부르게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먹지 않고 비숍 E7을 하게 되면 백은 룩 E1을 해서 pawn을 지켜주는 거죠. 그리고 이 pawn을 지켜주게 되면 흑이 걱정해야 되는 게 먹고 나서 ntakes E5 하는 걸 걱정을 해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B5를 하게 되고요. 그러면 쫓겨난 다음에 흑이 castling. 그러면 우리는 센터 싸움을 할 건데 D4는 안 되는 거 저희가 저번 시간에 공부를 했죠. 그래서 C3, D4로 센터를 가져갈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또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게 되는 거예요. D6를 하게 되면 close main line이 되는 거고 D5를 하게 되면은 마샬 어택이라고 하는 gambit line으로 들어가게 돼요. 자, 그래서 마샬 어택 또는 D6 이후에 저희는 또 어떻게 할 거냐면 가장 중요한 main line이죠. H3로 진행하는 라인을 할 거예요. 사실 이게 D4로 진행하는 방법도 가능은 한데요. 이게 오히려 잘 쓰지 않는 방법이에요. 왜냐하면은 D4 이후에 흑이 비숍 G4로 이 중앙에 대한 압박을 강력하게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D4를 치기 직전에 H3로 이 핀을 피한 다음에 해결을 해준 다음에 예방을 하고 나서 D4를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NA5를 하거나 나이트를 뒤로 빠지거나 비숍 B7 하는 거나 이렇게 세 가지로 갈라져요. 그래서 NA5를 하면 치고린, 또는 나이트를 뒤로 빠지면 브레이어, 그리고 비숍 B7 하게 되면은 자이제프, 이렇게 나뉘어지는 게 루이로페즈의 전체 흐름이에요.
자, 과거에는 루이로페즈의 전체적인 main line을 close main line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어요. 자, 어떻게 되냐면 비숍 E7으로 전개를 하면서 나중에 D6로 싸우게 된 형태, D6와 비숍 E7을 조합해서 하는 형태가 close main line이고 이거를 루이로페즈 전체의 메인이라고 보고 있었죠. 그런데 그러니까 일종의 베를린 디펜스나 오픈 바리에이션 또는 마샬 어택 이런 나머지 세 라인의 그런 뭔가 중요도나 인기도가 이 close main에 비해서는 조금은 떨어진 편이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Close main line의 인기도는 조금씩 떨어지고 있고 베를린 디펜스 그리고 마샬 어택, 오픈 바리에이션의 인기도나 그런 연구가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래서 현재는 거의 이거를 동급 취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4대 main line, 루이로페즈의 4대 main line은 close, 그리고 베를린, 오픈, 마샬 어택 이 네 개를 동일시 봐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강의를 이렇게 나눌 거예요. 베를린 디펜스를 백으로 어떻게 싸우는가, 오픈 바리에이션, 마샬 어택을 백으로 어떻게 싸우는가, 그리고 close main line을 어떻게 싸우는가, 이 네 개를 가장 핵심으로 보면서 강의를 해볼 거예요. 레파토리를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루이로페즈는 여기서 A6가 메인이긴 하지만 A6를 두지 않는 라인은 사실은 여러 개가 있다. D6나 뭐 F5 또는 뭐 G6, 심지어 ND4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라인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라인은 A6 두지 않는 라인 중에 가장 중요한 라인은 NF6다. 베를린 디펜스라 하고 매우 중요한 라인이니까 우리도 이것을 준비를 할 거다. 자, 그리고 이제 메인 라인인 A6를 두게 되면 빠지고 나서, 자, 우리는 왜 먹지 않냐면은 먹는 라인, 루이로페즈 exchange도 물론 좋은 라인 중에 하나긴 하지만 우리는 비숍을 좀 더 소중하게 다루는 라인을 선택할 거예요. 자, 그래서 먹지 않는 라인을 선택을 할 거고 이후에 흑이 나이트로 폰을 공격하면 우리는 이 상황을 castling으로 넘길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 여기서 먹는 라인이 루이로페즈 오픈 바리에이션 이라고 보시면 되고, 먹지 않는 라인은 이제 비숍 E7이 메인 진행이고, 그러면은 우리는 룩 E1으로 이제는 폰을 지켜주게 되면은 이제는 이 위협이 실체화가 되기 때문에 흑이 B5로 쫓아내고 나서 castling을 한 턴 넘기면 우리는 C3, D4로 센터를 싸우기 위해서 C3를 하면 여기서 흑이 D5를 하게 되면은 마샬 어택 이라는 라인으로 들어가게 되고 D6를 하게 되면 close main line이 된다. 여기서도 백이 바로 D4를 치는 게 아니라 우리는 H3를 할 것이다. 그러면 여기서 흑이 NA5 치고린, NBA D로 빠지는 거 브레이어 또는 비숍 B7 자이제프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지는 게 루이로페즈의 전체적인 흐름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